예, 김광진입니다. 어, 후보자께서는 합참의장으로서 청문회장에 한번 서셨고, 그리고 이번에 장관, 국방장관 후보자로 서셨는데요. 합참의장과 국방장관의 가장 큰 차이점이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어, 국방부 장관은 군정과 군령 기능을 통틀어서 어, 대통령을 보조하는 기능이고, 어, 의장은 군령권에 한하여 장관을 보조하는 기능입니다.
예. 존경하는 황우여 대표께서도 계속 말씀 주셨습니다마는 가장 큰 차이는 군복을 입고 있느냐, 군복을 벗고 있는 사람이냐 일 거라고 생각합니다. 아시는 것처럼 전 세계에서 가장 큰 군사력을 확보하고 있는 미국에서도 국방장관이 되기 위해서는 현역에서 몸담았던 분들은 어느 정도의 기간이 지나야 국방장관을 할 수 있죠.
그렇게 명백히 규정이 있는 것은 제가 아, 기억하고 있지 않은데, 미국은 전통적으로 어, 민간인 출신을 국방장관으로 보임하고 있다고 알고 있습니다.
예, 골드워터 니콜슨법에 따르면 한 십 년이 지나야 어, 국방장관을 되는 걸로 되어 있습니다. 그 프랑스의 조르조 클레망스라고 하는 총리의 말처럼 전투는 군인이 하지만 전쟁은 정치인이 한다라고 했습니다. 이제 후보자께서는 군복을 입고 있는 사람의 가장 높은 서열인 합참의장이 아니라 정치적인 판단, 그리고 외교적인 판단, 정무적인 판단까지를 두루 갖춰서 하셔야 되는 국방장관의 위치이시기 때문에 그저 군인으로서의 인식, 강한 적대의식 이것만으로 모든 것이 해결되진 않을 거다라고 하는 것을 말씀드리고요. 그런 부분도 더 충실하게 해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잘 알겠습니다.
예. 더불어서 국방장관이 하셔야 될 큰 임무 중에 하나가 국방예산이라고 하는 것을 국무위원회 한 사람으로서 국무위 석상에서 확보하셔야 되는 걸 것 같은데요. 앞서 질의에서 그리고 뭐 서면 답변에서도 연평균 칠 점 이 퍼센트 정도의 국방예산 증가가 필요하다라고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맞죠?
예, 그렇습니다.
예. 근데 작년에 몇 프로인지 알고 계시죠?
작년에 한 사 점 삼 퍼센트 정도.
예, 작년에 사 점 이 퍼센트였는데 이명박 정권에서 오 점 삼 퍼센트였고 참여정부에서 팔 점 사 퍼센트 증가를 유지했습니다. 후보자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칠 점 이 퍼센트를 훨씬 상회하는 팔 점 사 퍼센트를 참여정부는 해왔었고 이명박 정권과 박근혜 정부에서는 오에서 사 퍼센트대를 유지하고 있는데 뭐 이 정권 차원의 이걸 떠나서 실제 칠 점 이 퍼센트의 국방예산 증가가 필요하다고 생각하시지만 현실적으로 확보할 수 있는 것은 사 퍼센트대일 거란 말입니다. 그러면 이 삼 퍼센트를 줄이는 것은 뭘 줄일 거라고 생각하십니까? 대안으로. 뭘 줄여야 되실 거 아닙니까? 계획보다.
어, 그러니까 현실적으로 그 요망하는 수준만큼 음, 음, 줄이는 부분을 찾기라는 것은 어, 참 쉽지 않은 부분인데, 에, 저희들이 예산의 효율적인 운용, 또 경영적 관점의 도입 이런 걸 통해서 어, 그 효율성을 최대한 높이는 노력이 선행되어야 한다고 봅니다.
제가 그 장관 후보자에게 드리는 치, 그 취지는요, 이런 겁니다. 합참의장이나 각군 총장이라면 각군의 소요에 대해서 강하게 그냥 주장만 하시면 저는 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뭐 양보를 하기보다는 일단 자기의 각군의 입장들과 이런 것들을 내세우는 게 맞죠. 근데 장관으로서는 그 부분에 대한 대안에 대한 고민, 그리고 어떻게 해결할 것인가, 어떤 것을 줄이고 늘릴 것인가에 대한 계획이 머릿속에 좀 들어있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이 말씀을 드리는 건 사실 결국은 계속적으로 계획보다 삼에서 사 퍼센트씩의 예산은 줄어들고 있습니다. 원안으로 예산안 주신 거에서 수천억이 감해서 본회의를 통과하죠. 존경하는 손인춘 의원께서 아까 질의에 말씀 사진에 보여주셨는데 멜빵으로 있는 그 예비군의 총을 보셨을 겁니다. 근데 사실은 그 멜빵이 문제가 아니라 저 사진 속에 등장하는 총이 칼빈 소총이라고 하는데 대한민국 전력에 가장 문제가 있습니다. 예비군 훈련을 가보시면 총은 칼빈 총을 주는데 그 자체도 웃깁니다만 탄창으로 나눠주는 것은 엠 십육 탄창을 나눠줍니다. 실제 전쟁이 났을 때 예비군 전력으로서의 실효성이 있는 것인지에 대해서 의문을 제기할 수밖에 없죠. 결국 돈을 줄여야 되니까 작년 같은 경우도 장병들이 먹는 우유 공급을 줄이겠다. 뭐 티엠오 사용하는 비용을 줄이겠다. 휴가 열차를 줄이겠다. 이런 걸로 다 줄어드는 겁니다. 눈에 보이지 않는 것, 강하게 욕, 욕구를 충-, 그 얘기하지 못하는 약자들의 것들에서 결국은 계속적으로 장병들의 처우 문제나 이런 것들은 소리 소문 없이 줄어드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도 그냥 막연히 칠 점 이 퍼센트를 고수하겠다라고 하는 입장만을 가지시는 것이 당당하고 좋다고 저는 생각하지 않습니다. 사 퍼센트대가 되면 어떻게, 오 퍼센트대가 되면 어떻게, 육 퍼센트대는 어떨 거, 할 것인지에 대한 본인의 소신과 계획을 갖추고 계셔야 실제로 어떤 것들을 줄여나갈 건지에 대한 후보자의 비전을 볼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에 대해서도 이후에 장관이 되시면 관련한 자료들을 좀 제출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예, 잘 알겠습니다.
예. 후보자께서는 군 생활을 오래 하셨는데 음, 남북의 군사력을 우리 군을 백이라고 하면 북한군은 몇 정도가 된다고 판단하십니까?
그 지상군, 해군, 공군별로 그 수준을 달리하고 있습니다.
예, 종합적으로 판단하면 어느 정도나 된다고 생각하십니까?
음, 지상군은 어, 북한군 대비 한 팔십 퍼센트 내, 해공군은 북한, 북한군 대비 그보다 약간 근접 및 상회하는 수준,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저는 국방부가 조금 국민들에게 솔직해지면 좋겠다는 생각입니다. 저는 국방예산 늘어나야 된다고 주장합니다. 필요한 자원이나 전력은 다 도입해야죠. 근데 정말 적을 알아야 뭐 지피지기면 백전백승이라고 흔히들 말하는데 북한의 전투기가 가장 최근에 도입된 게 어떤 기종이 언제 도입된 줄 아십니까?
미그 이십구를 수년 전에 도입해서 운용하고 있습니다.
미그 이십구가 어느 정도 언제쯤 들어왔습니까?
미그 이십구가 한 오 년 정도 넘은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오 년 전에 들어왔습니까?
제가 정확한, 음, 횟수를 기억하고 있지 않은데 대개 에, 연도로 보면 그 정도 시간이 지나지 않았을까 생각합니다.
국방부가 그, 공군에서 그동안 저희에게 준 자료로는 한 이십 년 가까이 북한군은 추가적인 비행기를 도입하지 않은 걸로 확인된다라고. 그래서 뭐 필요한 전력이 있으면 도입하는 것은 정말 중요하지만 정말 우리에게 필요한 전력인가, 그리고 조금 다른 전력을 늦추더라도 장병들의 복지 문제나 보이지 않지만 정말 처우 개선이 필요한 여러 가지 문제들, 이런 것들이 시급하다면 우선순위를 다시 한번 재조정하실 필요가 있다, 이렇게 얘기드립니다.
예, 어, 잘 알겠습니다.
예, 우리 김광진 의원님, 위원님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은 어, 이 차 질의 끝으로 우리 새누리당의 김세연 의원님께서 질문하시겠습니다.